안녕하세요. 톰슨가젤의 마르코입니다. 오늘은 쇼핑몰 정산 빨리 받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스마트 스토어와 여러가지 오픈마켓 그리고 소셜마켓에 입점을 해서 물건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저희 스토어에서 구매가 일어나게 되면은 저희는 위탁처에 가서 먼저 물건을 구매를 합니다. 저희가 위탁처에서 구매를 할 때는 저희 돈은 즉시 빠져나갑니다. 근데 저희가 물건이 팔린 스토어에서는 정산 주기라는 이 시스템을 거쳐서 짧게는 팔 일에서 길게는 이십일 일 뒤에 저희가 판매한 그 금액을 받게 됩니다. 정산 주기의 차이 때문에 저희는 항상 현금에 대한 걱정이 많았어요. 제가 백만 원치 물건을 사서 백오십만 원에 팔았어도 저희가 백만 원은 그 즉시 빠져나가지만 저희가 백오십만 원의 그 금액은 십오 일, 이십 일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사이트 중에서 셀러봇 캐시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여러 마켓별 정산 주기를 알려줘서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이트인데요. 저희가 여기서 본 서비스가 하나가 있는데 그 서비스가 바로 선정산 서비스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넉넉할 때만 해도 선정산이라고 했을 때 굳이 정산이 나중에 들어오는데 수수료를 내고 우리가 미리 돈을 받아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갔습니다. 근데 저희가 다음 달 카드값 낼 거를 내역서를 보니까 이 서비스를 이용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찾아본 업체 중에서는 비타페이라는 서비스를 저희는 눈여겨보게 됐는데요. 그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저희가 본 비타페이에서 이용요금이 가장 저렴해서 저희가 이 서비스를 이용하게 됐습니다. 먼저 가장 궁금했던 서비스 이용료, 비타페이에서는 서비스 이용료가 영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저희가 천만 원의 매출을 올렸다고 했을 때 저희가 내야 되는 수수료는 오만 육천 원 정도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업체에서 저희한테 정산을 해주는 방법은요, 팔십 퍼센트 대 이십 퍼센트 방식입니다. 먼저 처음에는 예외적으로 십오 일간의 배송 완료된 건에 한해서 먼저 정산을 팔십 퍼센트 해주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마켓별 정규 정산일 있잖아요. 짧게는 팔 일에서 이십일 일까지 그 정산일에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주는 형식인데요. 여기서 이십 퍼센트를 줄 때는 광고비, 그리고 환불비, 이런 기타 등등의 씨에스 비용을 제외한 후에 이십 퍼센트를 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배송 중인 주문건에 한해서 그 다음 날에 팔십 퍼센트를 먼저 정산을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마켓별 정규 정산일에 이십 퍼센트를 받으시는 형태입니다. 그럼 마켓별 정산일은 어떻게 되느냐? 먼저 스마트 스토어는 구매 확정일 그 다음날 정산을 받게 됩니다. 구매 확정이 고객님이 바로 누르시면은 그날도 되지만 자동 확정이 되는 것은 칠 일, 팔 일 뒤에 되기 때문에 넉넉하게 팔 일 뒤에 정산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터파크는 십 일에서 십사 일, 지마켓 옥션은 팔 일, 십일 번가는 이십일 일, 쿠팡은 십오 일 정도 정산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선정산 시스템을 이용하시려면은 먼저 여러분들의 마켓의 매출 등등을 심사를 받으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찾으신 업체에다가 연락을 하셔서 심사를 받으시고 업체와 여러분들의 마켓을 연결하는 은행 계좌를 하나 개설하신 뒤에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위탁 판매를 할 때와 그리고 사입 비용 때문에 현금 흐름에 최근에 문제가 있어서 이 서비스를 급하게 찾았는데 다행히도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일주일 안에 저희가 이 서비스를 이용해서 정산을 미리미리 지금 착착 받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하는 서비스입니다. 근데 저희도 고민을 했던 게 어, 이런 서비스가 대출과 영향이 있고 저희의 신용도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이 서비스는 채권 양도, 돈을 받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미리 받지만 그 스토어에서 돈을 주는 거는 저희 서비스 업체한테 돈을 주는 형식의 채권 양도 계약이기 때문에 대출과는 무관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신용도나 한도의 제약에는 위험이 없으니 걱정 안 하고 사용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쇼핑몰에서 현금 흐름이 부족하거나 정산 주기 때문에 걱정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선정산 시스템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나쁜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린, 말씀드리는 유용한 사이트는 셀러브캐시와 비타페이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셀러브캐시는 여러분들의 정산 주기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편하게 보여주는 사이트고, 그리고 비타페이는 여러분들의 정산을 미리미리 그 다음날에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이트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 사이트 한번 찾아보시고 이용하기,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톰슨가젤은 항상 여러분들의 스토어를 응원하고요, 사업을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땡겨! 감사합니다.